친구들 안녕.
안녕.
초등부 네, 오늘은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재현이랑 큐티할게요.
큐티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잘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셔서 오늘 재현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잘 순종하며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사 편이에요. 제목이 뭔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네, 그러면 재현이가 한 절, 전도사님 한 절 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해 주소서.
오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말에 귀 기울여 주소서.
낯선 사람들이 나를 공격합니다. 무자비한 사람들이 내 생명을 찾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한 자들입니다. 셀라.
하나님은 나를 돕는 분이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중상모략하는 자들에게 불행이 닥치게 해주소서. 주는 성실한 분이시니 그들을 망하게 해주소서.
내가 주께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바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는 좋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셨고 내가 내 원수를 넘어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재현이가 잘 읽었는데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고 얘기해 줄까요?
다윗이 지금 어딘가에 숨어 있고 다윗을 찾는다는 어떤 사람이 다윗을 발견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맞아요. 오늘 시편 오십사 편 말씀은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할 때 그때 쓴 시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다윗이 바위 뒤에 숨어 있죠. 그런데 여기에 십광야의 사람이 사실은 유다지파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지금 막 찾고 있거든요. 그때 자기들이 죽기 싫어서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내서 지금 사울 왕에게 이제 알려주려고 하고 있고, 여기 뒤에 보세요. 그림에 막 군사들이 찾고 있는 게 보이죠? 네. 그러면 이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불안하고 걱정되고 겁나요.
무서웠겠죠? 네. 그러면 오늘 우리 말씀에 보니까 이 나쁜 사람들이 이 다윗을 어떻게 대했나요?
나를 공격하고 하나님을 무시했어요.
어. 그래요. 삼 절에 보니까 나와 있죠. 여기에 무자비한 사람들 하면은 무법자들, 폭력배들, 아주 나쁜 사람들이에요. 이 나쁜 사람들이 다윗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오늘 어, 또 한 가지 더 질문 보니까 왜 시인이 하나님을 찬송하나요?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는데 왜 찬송했을까요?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셨고 나를 도우시며 지켜주시는 분이라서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다윗이 어, 좋은, 좋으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어디에 있어요?
사 절에 나를 돕는 분이시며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네. 또 오 절에는?
성실한 분이십니다.
그렇죠. 자기를 이렇게 변호해 주시는, 그래서 어, 이 원수를 갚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재현아. 처음에 다윗이 오 하나님 이렇게 하고 얘기하다가 오 절에 가니까 여기에 보니까 주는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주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주, 주님. 제니 혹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주님, 우리 기도할 때도 그렇게 하잖아요.
네.
주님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담아서 주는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육 절에 보세요. 육 절에 보니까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습니다 했어요. 지금 자기의 생명을 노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서 사울에게 지금 얘기를 해서 다윗이 지금 아주 위험한 상황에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기쁜 마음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어, 예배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만큼 하나님을 믿고 있겠죠?
아, 그래, 맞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항상 함께 해주셨어요. 이기게 해주셨어요. 혹시 재현이는 다윗 하면 생각나는 어떤 상황?
다윗이, 아, 네.
성경의 이야기? 뭐 이런 게 기억나는 게 있어요?
네.
뭐예요?
다윗이 그 돌멩이 몇 개로 골리앗을 물리친 거예요.
응. 아, 그렇죠. 그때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쳐서 어, 다윗이 이긴 거죠.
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도와주셨어요.
도와주셨겠죠. 함께 해주셨겠죠.
네.
다윗은 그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기를 살려주실 것이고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여기 칠 절 한번 보세요.
주께서 나를 모든 어려움에서 건지셨고 내가 내 원수를 넘어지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네. 어려움인데 앞에 뭐가 있어요?
모든 어려움.
모든 어려움에서 건진다고 했잖아요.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나를 항상 지켜주신다. 이렇게 확실하게 믿었어요. 그리고 더 확실한 것이 원수들이 넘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렇게 했거든요. 재현이는 하나님 본 적 있나요?
아니요.
근데 어떻게 믿어요?
믿으라고 하니까.
어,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에요. 그 약속의 말씀을. 그래서 눈으로 보지 않아도 말씀을 믿으면 눈으로 본 것처럼 믿는 거예요. 그게 확실하게 믿는 거거든요. 오늘 다윗이 그런 믿음으로 오늘 이 시를 지으면서 고백한 것 같아요. 자, 우리 재현이도 오늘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떤 하나님을 오늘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매일매일 지켜주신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
아, 그래요? 혹시 재현이가 너무너무 힘들고 혹시 재현이를 막 힘들게 하거나 괴롭히거나 막 내가 나쁜 짓을 안 했는데 재현이가 뭐 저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막 이런 혹시 일들이 있었나요?
네. 얼마 전에도 있었어요.
그럴 때 재현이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어이없고 쟤 좀 뭐야? 쟤, 쟤 뭐야 하면서 좀, 좀 이상한 표정 지으면서 좀, 네.
화가 났어요? 아, 그래요. 그럴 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읽었는데 또 지켜주시는 하나님 만났는데 오늘 이제 재현이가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그런 일이 다, 그런 일이 만약 생기더라도 지켜주시도록 해달라고.
기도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재현이가 마무리 기도하고 큐티 마칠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저, 저는 하나님을 잘 믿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긴다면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